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차지한 SSG의 목표는 올해도 우승입니다. 다만 올 겨울 이렇다 할 외부 전력 보강이 없었다는 것은 아쉬움으로 남는데요. 오히려 불펜 마운드 곳곳에 공백이 생긴 것이 가장 큰 걱정거리입니다. 사실 SSG는 지난 시즌에도 불펜이 안정적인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투수 파트에서 전력 누수가 발생한 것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오늘은 2023년 SSG의 불펜진 상황을 체크해보고 새롭게 활약을 기대해볼 만한 선수는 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 시즌 다른 구단으로 이적했거나 군 입대를 한 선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알토란 같은 활약을 보여줬던 이태양이 FA로 이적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김택형, 장지훈, 조요한 등의 불펜 투수들이 상무의 지원에 합격 통보를 받으면서 올 시즌부터는 자리를 비우게 됐습니다. 특히 김택형, 장지훈, 이태양은 지난 시즌 SSG의 주요 불펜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공백은 꽤 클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랜더스의 불펜진에 이탈하는 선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올 시즌부터 새롭게 합류하는 선수들도 있는데요. 상무에서 제대한 사이드암 김주한, 좌완 백승건, 우완 이원준 뿐만 아니라 이번 오프시즌에 한화에서 방출된 좌완 임준섭도 팀에 새롭게 합류했습니다. 이들 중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는 2017년 1차 지명 출신 이원준입니다. 우완으로 최고 구속 140 후반대를 뿌릴 수 있는 이원준은 지난해 퓨처스리그에서 상무 소속으로 주로 선발로 나와 93이닝 10승 4패 평균 자책점 3.97을 기록했는데요. 퓨처스 남부리그 다승왕을 차지한 이원준은 지난해 탈삼진 73개, 볼넷 33개를 기록하면서 본인 커리어에서 최고의 볼삼비를 보여줬죠. 김원형 감독도 스캠 출국 전 인터뷰에서 제대한 이원준을 눈여겨봐야 할 것 같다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원준은 상무에서 주로 선발로 뛰었지만 올해는 팀 사정상 불펜에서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한때 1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으나 최근에 부진에 빠진 선수들도 있습니다. 바로 김태훈, 박민호, 정성곤이 여기에 해당하는 선수들인데요. 특히 필승조 역할을 맡았던 좌완 김태훈의 부활이 절실해 보입니다. 사실 김태훈은 지난 몇 년간 쉼없이 달려오면서 불펜 투수로서 많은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1군에서 5.1이닝, 2군에서 29이닝만을 소화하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2019년 이후 저하된 패스트볼의 구속이 회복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주목해볼 만한 것은 이번 스프링 캠프 명단에 신인급 투수들이 5명이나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2022년도 신인 윤태현, 신헌민, 김도현을 비롯해 2023년도 신인 이로운과 송영진이 스캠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김원형 감독은 신인 선수들은 내가 더 강하게 구단에 어필해서 캠프에 합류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인급 투수를 5명이나 포함시켰다는 것은 불펜에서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겠다는 김원형 감독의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이죠. 저는 지난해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윤태현이 올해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SSG 불펜진은 지난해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서진용, 노경은, 최민준, 고효준의 박종훈, 문승원, 오원석 중 선발 경쟁에서 탈락하는 선수 한 명이 가세하여 이들을 중심으로 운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박종훈이 불펜으로 이동할 가능성은 제일 낮다고 보고 오원석이나 문승원이 불펜으로 이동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오원석이 불펜으로 간다면 마무리는 서진용으로 가야겠지만 문승원이 불펜으로 이동한다면 마무리 문승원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2023년 SSG의 불펜진에 의문 부호가 많다는 사실은 인정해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김택형, 장지훈의 공백을 메울 만한 선수들이 튀어나와 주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요. 그래도 불펜은 뉴페이스가 등장할 확률이 가장 높은 보직이죠. 따라서 김원형 감독과 SSG 팬들의 바람대로 불펜에서 갑툭튀 선수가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불펜 투수 중에 누구에게 기대를 걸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하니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